안녕하세요. Island life 101입니다. 오늘은 애플에서 서포트 해주지 않는 구형맥에 오픈코어 리가시 패처로 최신 버전의 맥OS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너무 긴 OS 다운로드와 설치 시간은 시간을 절약하기 위하여 조금 빠르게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설치하는 맥 미니에 관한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글에서 오픈코어 리가시 패처를 검색하고 사이트를 방문하여 필요한 파일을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검색 시 오픈코어 리가시 패처로 검색을 하여도 되고 간단하게 OCLP로 검색을 하여도 오픈코어 리가시 패처 사이트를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검색해 나온 오픈코어 리가시 패처를 클릭하시면 오픈코어 리가시 패처 웹사이트로 방문하실 수 있습니다. 거기서 다운로드를 찾아 들어갑니다. 다운로드를 찾아 들어가게 되면 GitHub로 연결이 되고 GitHub에 여러가지 버전이 있고 그중 최신 버전을 다운로드 받겠습니다. 스크롤 다운 하시면 밑에 오픈코어 패처 GUI 앱이 있습니다. 그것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필요한 앱을 다운로드 받는 동안 SSH를 설정하겠습니다. 간혹 로그인 하면서 키보드가 입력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SSH를 활성화두면 다른 컴퓨터에서 접속하여 시스템을 복구할 수 있습니다. 앱 다운로드가 오래 걸리는 관계로 다운로드하는 화면은 8배속으로 빨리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된 파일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atcher를 실행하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 먼저 설치하고 싶은 맥에 맞게 patcher를 build해야 합니다. Patcher를 실행하면 자동으로 현재 시스템에 맞는 옵션을 설정해 줍니다. 그럼 저는 patcher가 찾아낸 현재 시스템에 맞는 옵션으로 build를 해보겠습니다. Patcher의 build가 완료되면 install 화면이 나옵니다. Install 화면에서 자신에게 맞는 디스크를 선택하여 patcher를 인스톨해 주십시오. Patcher의 install이 완료되면 재부팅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이 나오고 그 화면을 읽어보시면 옵션 키를 반드시 누르고 재부팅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럼 재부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부팅 시에는 반드시 옵션 키를 누르고 재부팅을 하여 주십시오. 옵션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재부팅을 하시면 두 가지 부팅 옵션이 나오게 됩니다. 이 중에서 오픈코어 패처 부팅 옵션을 선택하여 부팅해 주십시오. 부팅이 완료되면 오픈코어 패처를 다시 실행해 주십시오. 오픈코어 패처를 다시 실행하시고 bootloader가 제대로 설치됐는지 확인해 주십시오. 현재 시스템은 root patcher가 필요 없는 시스템이라 root patcher 버튼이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오픈코어 패처를 통하여 맥OS의 최신 버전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최신 macOS의 다운로드와 압축이 정상적으로 완료되면 오픈코어 패처는 인스톨할 것에 대해서 질문합니다. 여기서 USB를 통하여 인스톨을 할 경우에는 USB를 삽입하여 USB에 macOS와 패처를 인스톨합니다. 저는 USB를 사용하지 않고 하드디스크를 파티션 분할하여 macOS를 그 파티션에 인스톨하고 패처도 거기에 인스톨하여 그 파티션을 이용하여 시스템을 업데이트 해보겠습니다. 최신 macOS installer는 16GB의 메모리를 요구합니다. 디스크 유틸리티를 이용하여 16GB만큼 파티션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코어 패처는 맥OS를 USB로 인스톨하는 것을 도와주지 하드디스크 파티션에 인스톨하여 설치하는 것을 도와주지는 못합니다. 오픈코어 패처는 맥OS를 USB로 인스톨하는 것을 도와주지 하드디스크 파티션에 인스톨하여 설치하는 것을 도와주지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맥 installer를 앞서 만들어 놓은 16기가 파티션에 설치해야 합니다. 검색 엔진에서 맥 installer를 어떻게 제작하는지 검색하면 애플 사이트가 검색이 되고 그 사이트를 방문하면 버전별로 command line 설치 명령어가 나와 있습니다. 설치하고자 하는 버전의 command를 복사하신 후 터미널을 열어 붙여넣기를 합니다. 붙여넣은 후 복사한 명령어에서 설치할 드라이브를 16기가 파티션으로 바꿔줍니다. 인스톨러 제작이 완료되었으면 오픈코어 리가시 패처도 인스톨러 파티션 안에 복사해 넣어둡니다.
복사가 완료되었으면 다음은 재부팅을 합니다. 재부팅을 할 때는 반드시 옵션 키를 누르고 재부팅을 하여 주십시오. 옵션 키를 누른 상태에서 부팅을 하셨으면 화면과 같은 세 가지 옵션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EFI boot, 오픈코어 리가시 패처 부팅을 선택해 주십시오. 그리고 화면에 나타난 옵션 중에서 installer를 선택합니다. 인스톨러 로딩이 완료되면 macOS recovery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로그인을 하셔서 계속 진행해 주십시오. 초기 install이 완료되면 다시 부팅 화면이 나오고 그 부팅 화면에서 EFI boot 오픈코어 리가시 패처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나면 다시 세 가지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macOS install을 선택해 줍니다. 정상적으로 부팅이 완료되었다면 로그인 화면이 나오고 로그인을 하면은 설치 다음 단계가 진행이 됩니다.
추가적인 인스톨이 완료되면 자동으로 재부팅이 되고 로그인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로그인을 한 뒤 시간이 잠시 걸립니다. 잠시 대기해 주십시오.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었어도 드라이버 호환 문제로 작동이 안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비디오 카드와 네트워크 카드가 제대로 작동 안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비디오 카드 문제로 화면이 하얗게 나왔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하여 오픈코어 리가시 패처를 다시 실행합니다. 실행 후 Post Install Root Patcher를 선택하여 필요한 드라이버 등을 설치합니다. 설치 완료 후 재부팅까지 진행해 주세요.
모든 작업이 완료되고 재부팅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다면 네트워크와 블루투스도 확인해 주세요. 기기에 따라 와이파이와 블루투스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안하거나 이상 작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와이파이가 불안정해 데이터 처리가 늦어지면 US 키보드, 마우스, 화면 등이 멈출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잠시 멈췄다가 데이터를 받아 정상 처리가 되면 다시 작동이 되고는 합니다. 참고하세요. 그리고 install 파티션은 더 이상 필요 없으시면 삭제하셔도 됩니다. 이상 애플에서 더 이상 지원해주지 않는 구형 맥에 최신 OS를 설치해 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